오 점 삼팔 문제 풀겠습니다. 내부에 반, 내부의 D가 팔십이고 오 점 육 정도의 pressure가 존재합니다. 어, 이제 E랑 S가 주어졌고 K는 일이라고 했을 때 엔디라는 factor를 이용해서 어, 이제 엔디라는 factor를 이용해서 F를 구할 수 있고, 그리고 L은 일 점 오였을 때, 영 점 오였을 때로 어, 반, 반복해서 일 점 오였을 때 구하고 영 점 오였을 때 구해서 diameter의 preferred 선호되는 사이즈를 선택을 한 뒤에 그 다음에 n을 구해서 어떤 게 더 결과를 낸, 실제 결과를 낼지 이제 보는 문제고, 이제 이 F를 먼저 구하기 위해서 F를 구하는 이유는 F를 구하는 이유는 이 피씨알을 구해서 이 전체에 되는 최소한의 피씨알을 구하기 위함이고, 이 피씨알, 피씨알은 엔디의 어떤 힘인데 이 힘은 여기서 P로 주어졌기 때문에 피에이를 통해서 구할 수 있고, P는 지금 <clears throat> 오 점 육 곱하기 십의 육 승 곱하기 어, 파이 이분의 팔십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미터의 제곱을 하면 F는 어, 이팔일사팔 점 칠 뉴턴이 돼서 엔디가 여기서 이 점 오라고 했죠. 그래서 여기에 이팔일사팔 점 칠을 곱해주면 칠공삼칠일 점 팔이 이제 나오고, L이 <clears throat> 일 점 오 미터였을 때 S랑 에스티를 구해서 이제 S랑 에스티를 구해서 어, S랑 에스티를 구해서 이 D를 구하고 그 다음에 N까지 구해보겠습니다. 먼저 S는 엘이분의 R이라는 식이 있고 엘이는 일 점 오 곱하기 K가 일이기 때문에 일, R은 또 구해야 되죠. I분의 S고 어, I는 이 원통형이기 때문에 육십사분의 파이 D의 네 제곱 그리고 S가 아니라 A죠. A는 이제 사분의 파이 D의 제곱으로 쓸 수 있고 파이 파이 없어지고 십육 디의 제곱만 남으면 사분의 D가 되고 이 D를 구하는데 어, 일단 오일러로 가정을 해서 이제 S랑 에스티가 이 식을 만족을 안 하면 다시 D를 구할게요. 일단 오일러로 가정을 해서 어, 이 D식을 쓰면 곱하기 피씨알은 보면 칠공삼칠일 점 팔 곱하기 엘이가 일 점 오의 제곱 파이 세제곱 이백칠 곱하기 십의 구승 하면 사분의 일이죠. 이걸 하면 영 점 영삼삼이 미터에서 그냥 영 점 영사 미터로 둘게요. 왜냐면 얘가 아무리 커져도 얘가 작아지기 때문에 오일러면 S가 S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얘가 작아지면 더 오일러라는 걸 확신을 시킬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영 점 사로 두고 그러면 얘가 영 점 영사 미터의 사죠. 그러면 영 점 영일 미터고 그럼 여기가 영 점 영일 미터가 돼서 얘는 백오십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에스티도 에스티는 공식 항상 똑같죠. 이백육십 곱하기 십의 육 승분의 이 파이 제곱 곱하기 이백칠 곱하기 십의 구 승에 이분의 이를 하면 백이십오 점 삼육일이라는 게 나오고 S가 에스티보다 크기 때문에 지금 D도 구했고 오일러도 만족을 합니다. 따라서 N을 구할 수 있어요. N은 어, F분의 P, C, R 이고 F는 이팔일사팔 점 칠, 일사팔 점 칠 피씨알을 이제 오일러로 정확하게 구할 수가 있죠. 그러면 파이 제곱 이 아이분의 엘이 제곱인데 좀 더 간단하게 해서 A, S 제곱 하면 곱하기 이가 이백칠 곱하기 십의 구승 A가 A가 S는 일단 이백오십이라고 나와 있고 A는 파이 곱하기 이분의 영 점 영사의 제곱 하면 일일사 일공삼 일일사 일공삼 하면 사 점 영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L이 영 점 오 미터일 때 또 S랑 에스티 하는데 오일러를 가정을 해볼게요. 에스티는 일단 똑같고 점 삼육일, S는 엘이분의 R인데 엘이가 이제 영 점 오에다가 일이 되죠. R은 I분의 A가 되고 얘도 요거랑 똑같이 해서 사분의 D가 되는데 요거에서 D가 이걸 보면 육십사 피씨알 칠십칠 공 삼칠일 점 팔 곱하기 엘이 제곱분의 파이 세제곱 곱하기 이백칠 곱하기 십의 구승의 이분의 일을 하면 이게 잠시만요. 얘가 D가 되고 D가 영 점 영이공사육 미터가 돼서 영 점 영이공사육분의 사 하면 육 점 이오 밀리미터, 육 점 이오 밀리미터 하면 S가 팔 점 영이 나와요. 아, 팔십이 나와요. 그러면 지금 S가 에스티가 커버리니까 우리는 존슨을 써야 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는 다 안 되는겨. 그래서 이 D를 이제 다시 구하는데 존슨으로 R은 다시 I분의 이구에는 D분의 사인데 이 D가 이제는 요거겠죠. 얘도 요거겠죠. 그 다음에 D가 씨알 파이 에스와이 마이너스 플러스 에스와이엘의 제곱 파이 제곱 이의 이분의 일 하면 이 피씨알 칠공삼칠일 점 팔 칠공삼칠일 점 팔 파이 곱하기 에스와이 이백육십 곱하기 십의 육승 플러스 파이 제곱 곱하기 이백칠 곱하기 십의 구승분의 S 육십 곱하기 십의 육승의 엘이가 영 점 오 이분의 일 하면 D는 영 점 영이일칠 미터가 나오고 영 점 영이일칠 미터에 사를 하면 R이 R은 뭐 남겨뒀고 얘가 이제 D를 구했으니까 그 다음에 또 N만 구하면 되죠. N은 N은 피씨알분의 F 이고 피씨알은 얘죠. A 에스와이 마이너스 에스와이엘이 이 파이 R의 제곱에 이분의 일을 해주면 파이 이분의 D의 제곱으로 해서 하면 칠이팔사칠 뉴턴 이렇게 나와서 칠이팔사칠 뉴턴 이고 F가 이팔일사팔 점 칠 점 칠 뉴턴이 돼서 이 점 오구 이렇게 나옵니다.